제일 싫어하는 과목은 수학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지 탈모가 생기더라고요. 그 이후에 제가 충격을 좀 많이 받아가지고.
안녕하세요. 즐거운 이야기를 통해 수학의 재미를 찾아보는 수다학입니다. 요즘 우리 아이들 사춘기 시기가 점점 빨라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내 아이가 초등학교 한 삼, 사 학년 정도 됐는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짜증을 내고 화를 낸다. 이러면 아, 우리 아이가 사춘기인가? 이거를 의심해봐도 된다면서요.
네, 점점 사춘기가 빨라지고 있는데요. 이런 친구들은 이제 짜증이 많이 는다든지 거울을 자주 본다든지 또는 이성이나 연예인에게 관심을 가진다든지 아니면 휴대폰에 비밀번호를 걸기도 하고.
<gasps> 절대 안 될 일이죠.
네, 예전에는 엄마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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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거를 왜 봐 하면서 이렇게 약간
어.
오, 맞다.
덮으면서 예, 비밀이 생기는. 그래서 이런 거를 또 사춘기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네네.
아, 근데 뭐 대부분의 남학생의 경우는 부모님한테 이제 문제집 산다고 돈을 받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문제집 안 사고 그걸로 여자친구 선물을 준비한다.
네.
이제 사춘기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건 사춘기가 아니라 그냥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이리 씨.
예. 하지만 전 그러지 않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문제집 산다고 해도 믿지를 않으셨기 때문에 쉬는 시간마다 아이들하고 그 책 올려놓고 거기다가 동전 올려놓고서 이거 치기 하면서 한 푼 한 푼 모아가지고 여자친구 선물을 준비했던 경험이 있어요.
네. <laughs> 네. 아휴, 어머님이 뒤늦게 이걸 아셔가지고 얼마나 속이 터지실까요? 아, 그런데 사실 아이들의 사춘기라는 것은 너무나 뭐 당연히 커가는 과정에 있는 거기 때문에 부모님이 그 상황을 당황스럽게 받아들이셔서 아이한테 화를 내거나 다그치시는 거는 좀 좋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러니까 사춘, 사춘기는 자연스러운 거니까 부모도 자연스럽게 대해야 되는데 이걸 좀 잘해보겠다고 너무 돌보든지 아니면 간섭하는데 이 간섭이 아이한테는 잔소리로 심하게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어머니들께서 이런 잔소리를 좀 자제했으면 좋겠고, 다만 아무리 사춘기라 하더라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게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무조건 다 너그럽게 할 건 아니고 몇 가지 중요한 거 한두 가지는 안 된다고 확실하게 얘기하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그냥 모른 척 해주고 넘어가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사실 중요한 건 엄마 아빠의 어떤 양육 방식 일관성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뭐 아빠는 야, 너 몇 시 몇까지 몇 시까지는 핸드폰 써도 돼. 그런데 엄마는 또 안 된다고 하시고 또 반대로 이제 엄마는 허용하시는데 아빠는 안 된다고 하시고 이런 식으로 좀 서로 다르다면 어떤 어, 이건 왜 엄마는 되는데 아빠는 안 된다고 그래.
음. 네.
그 어떤 싸움의 발단, 어떤 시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일관성 가족 간의 회의를 통해서 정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어떤 땐 되던 거, 그 감정에 따라서 <laughs> 어떤 게 되는 게 있고 또 안 되는 거 그런 것도 이제 간혹가다 보이시는데 그런 것도 좀 일관성 있게 하시는 게 좋은데 사실 이게 말이 쉽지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우리 학부모들 만나서 얘기해보면 정말 부처가 돼야 돼. 다 살이 몇 개 키우고 있어. 뭐 이렇게 <laughs> 이런 말도 하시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일관성이라는 게 그만큼 지키기 어렵지만 필요는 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아, 맞습니다. 저도 그 어머니가 언제는 뭐 된다 그랬다가 언제는 안 된다 그랬다가 왔다 갔다 하니까 짜증나서 뭔가 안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예전에 저보고 이제 어머니께서 일이는 나중에 의사가 되라 그랬다가 또 어느 날은 갑자기 일이는 나중에 검사가 되라 자꾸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 하니까 아예 공부하기 싫어갖고 안 했잖아요.
네. 음, 음.
다 어머니 때문입니다.
아. 아유, 우리 불쌍한 어머님.
보면 이제 한 가지 명심하셔야 될 게 아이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이제 딴짓을 하지 않는 아이가 사춘기를 잘 보내고 있다고 생각하면 착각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짜증을 내고 반항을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어머니나 이제 학부모님께서 내 아이가 이렇게 사춘기적인 반항을 하게 된다면 어, 네가 진짜 이제 자아를 찾아가는구나, 마음이 쑥쑥 크는구나 해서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는 나쁜 짓을 하지 않는 선 내에서는 그냥 이제 관용을 해주시고 이 아이가 필요로 하는 거, 요구하는 것들은 좀 그때그때 해줘서 불만이 커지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사춘기라는 그 질풍노도의 시기를 거쳐가고 있는 내 아이를 위해서 뭐 야단이나 질책보다는 대화와 공감을 통해서 아이의 마음을 좀 편안하게 좀 어루만져 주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시청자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수학 고민을 함께 만나볼 텐데요. 오늘 주인공은 초등학교 육 학년 여학생입니다. 어떤 사연인지 지금부터 만나볼게요.
이번 주 수다학이 찾아간 곳은 경상남도 거제. 하나의 걸그룹이 되어 수다학을 반겨주는 오늘의 주인공!
아, 역시 네, 초등학교 육 학년 답네요.
춤 연습을 하네.
초등학교 육 학년 교실 뒤에 늘 쉬는 시간 풍경입니다.
저러고 있잖아요, 애들.
예.
<laughs>
미래의 태권도 관장을 꿈꾸는 반정은 양을 소개합니다.
운동하는 걸 보면 막 지고 이러면 되게 싫어해요, 울고. 근데 공부에 관해서, 특히 수학에 관해서는 뭐 틀리면 틀리고 맞으면 맞고 그냥 그렇게 항상 지나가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정은이가 수학에 흥미를 가졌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신청하게 됐습니다.
태권도만 오 년째 배우고 있는 정은이. 조금이라도 남에게 뒤처지면 그야말로 오기를 갖고 끝까지 따라잡을 만큼 좋아하는 운동이라는데요. 수학에 관한 생각은 어떨까요?
어, 제가 좋아하는 과목은 체육이고 제일 싫어하는 과목은 수학이에요.
그렇군요. 아이고. <laughs>
<laughs> 쑥스러워요.
수학이 정말 싫다는 아이. 학교 통지표에도 그 마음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아주 잘함의 의미인 두 겹의 동그라미가 가득한 다른 과목들에 비해 한 겹의 동그라미가 주를 이룬 수학.
동그라미 하나가 맞네요. 예, 이것은 이제 단원의 학습 목표를 그렇게 제대로 이해하지는 못하고 있다.
음,
게다가 저렇게 세모가 있다는 것은 보충이 아주 아주 필요해 보입니다.
네네. 그렇군요.
이거 정원이가 문제 푸는 문제집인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대부분 다 맞긴 한데 하기 싫어서 그런지 풀이 과정이 막 이렇게 엉망으로 표시되어 있고요. 너무 하기 싫어, 싫다는 이렇게 흔적같이 나와 있어요.
예전에 어떤 친구는 저렇게 막 쓰고서 틀렸는데 그냥 맞았다고 동그라미로 쳐놓은 애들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답을 꼭 정확하게 확인해 볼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평소 공부는 집에서 하고 있을까요?
어, 지금은 거의 안 하고 있어요. 수학을 못해서 저랑 매일 같이 하다 보니까 제가 욱해가지고 화를 내게 되더라고요. 다그치게 되고. 그 화를 내면서 하니까 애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지 탈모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제가 충격을 좀 많이 받아가지고 시험 때만 조금 봐주고 거의 손을 내려놨어요.
아이고, 이렇게 탈모가 올 정도로. 그러니까 아이가 정말 스트레스가 심했던 것 같아요.
특히 서술형 문제를 풀 때 더욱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정은이. 현재 풀고 있는 학습지를 살펴보니 같은 유형의 문제를 반복해서 틀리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틀린 문제를 따로 연습하지 않는 걸까요? 왜 같은 문제를 또 틀렸을까요?
어, 제가 한번 틀릴 때 다시 고쳐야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게 싫고 그 문제 푸는 자체가 싫어요. 그래서 집중을 해야 되는데 집중을 잘 못하게 돼요.
그러니까 일단 수학에 대한 흥미 자체가 좀 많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싫다고 얘기하는 거를 정말 싫다고 받아들여야 될지 아니면 잘 못한다고 받- 받아들여야 될지 그거 잘
아, 어,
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어렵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요.
네.
모르니까 예, 시, 싫고 제, 집중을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정은이의 숙제를 봐주기 위해 식탁에 함께 앉은 엄마. 혹시 또 스트레스를 받을까 아주 짧은 시간만 공부를 봐주는데요. 나름 알고 있는 수학 지식을 총동원해 열심히 풀어가는 정은이. 현재 배우고 있는 단어는 소수의 나눗셈. 수학을 정말 싫어하는 정은이지만 소수의 나눗셈은 그나마 쉽다고 느끼며 재밌게 공부 중이라고 하네요.
우리 기호를 틀리게 쓰면 어떡해?
아,
모르겠어?
우리 동생이 더 자세가 좋은데 <laughs> 동생 흐트러지지가 않고 있는데.
어, 봐봐.
뭔가 어려운 문제를 만났나 봐요.
여기 설명되어 있는 대로 한번 해봐봐.
하지만 얼마 가지 못해 흐트러지는 자세.
모르겠어? 어디?
이거.
아씨, 여기서부터 잘못됐잖아.
아, 중간에 계산 과정이 좀 틀리, 틀렸나
칠.
네.
봅니다.
칠, 칠 뭐야?
어머님 욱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확실히 글씨를 잘 못 쓰면 또 실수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거기 봐봐. 대 다시 풀어.
아,
아, 지금 기분 나빴어요.
정신 차려. 다 풀어놓고 실수할 거야? 어, 제가 정원이를 보니까 처음 설명했을 때 이해를 못하면 두 번, 세 번 설명해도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하기 싫은데 제가 억지로 자꾸 해서 그런지 아니면 어, 하기 싫은데 제가 계속 설명을 하니까 그냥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는 건지 저도 좀 답답하긴 해요. 근데 화를 막 내려고 해도 다그치려고 해도 얘가 또 스트레스 받을까 봐 얘가 어떻게 하면 얘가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제가 설명을 잘 할 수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하네요.
틀린 거 지적해 줄 때 좋은 방법이 틀린 부분에다가 표시만 딱 해주는 게 되게 좋은데.
음.
말하지 말고.
예, 그러면 자기가 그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엄마가 이거 틀렸다 저거 틀렸다 얘기하면 아이는 응응 하는데 그 잘 못 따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리고 틀린 부분 지적하기 전에 칭찬 한마디. 여기까지는 잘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또 기분이 또 달라져요.
잘했네. 아. 역시.
영칠사잖아. 영칠사가 열여섯 번 반복된다고.
설명을 잘하고 싶어도 방법을 모른다는 엄마.
반복되고 숫자가 칠, 사가 남았다고.
수학을 잘하고 싶어도 흥미가 안 생긴다는 정은이.
영칠삼도 두 번째 자리라고.
속상하고 답답한 마음은 둘 다 같을 것 같은데요.
아, 모르는 것 같은데. 알겠어? 아니야, 너 다시 풀어. 한 번 더 빨리 풀어봐. 한 번 더 풀어봐야 알지.
곧 울 것 같은 얼굴, 평소 엄마와 공부할 때 어떤 마음이었을지 속마음을 들어봤습니다.
풀고 있어.
어, 제가 풀이 과정을 이해해서 계속 쓰고 있었는데 엄마가 중간에 그래서 이거 아니라고 계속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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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반복해서 계속 풀라니까 그 말이 듣기가 싫어서 계속 막 몸이 비틀어지고 그래서 집중도 안 되고.
이럴 때 엄마들이 억울하거든요. 사실 잘 되라고 하는 건데, 잘, 잘 되라고 얘기해 주는 건데 애들이 저렇게 오해하니까.
음.
태권도 사범이 되는 것도 좋고 원하는 어떤 것을 해도 좋으니 공부는 늘 중간 정도라도 했으면 한다는 엄마. 엄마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어느새 동생과 한마음이 돼 공부는 뒷전이 됐습니다.
어? 여긴 또 어딘가요?
공부방이네요.
음.
엄마와의 공부를 마치고 학습지 센터를 찾았는데요. 하루도 빼먹지 않고 매일 한 시간씩 공부하고 있다는데 먼저 지난 단원에 대한 복습을 하고 복습이 끝나면 한 단원 정도 예습을 하고 있습니다. 센터에서도 역시 피할 수 없는 서술형 문제.
이 모습만 보면 참 잘해 보이는데, 그렇죠?
그러니까요. 자세도 좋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고학년이 되면 더 어려워지는 수학이기에 성적이 떨어질까 걱정했지만 센터를 다녀서인지 그나마 중간은 유지. 정은이에게 센터와 집은 어떻게 다른 공간일까요?
그 센터에서 하면은 제가 많이 틀렸을 때 선생님이 친절하게 대주시는데 저희 집에서 하면은 엄마가 많이 틀리면 약간 짜증내고 하- 그래서 하니까 그게 약간 기분 나빠가지고 센터에서 하는 게 더 편해요.
전문가의 가장 큰 장점은 감정 컨트롤을 잘한다는 거죠.
그렇죠.
내 애가 아니기 때문에.
음.
감정이 섞여 있는 거네요, 공부에.
네, 그렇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공부 밑자락에는 엄마와의 관계가 지금 숨겨져 있는 것 같아요.
예.
딸에게 수학 공부에 대한 흥미를 심어주고 싶은 엄마. 아직은 맞는 즐거움보다 틀렸을 때의 슬픔이 더 큰 정은이. 엄마와 정은이 둘 다 한마음으로 수학을 바라볼 수 있도록 수다! 도와주세요!
네, 초등학교 육 학년 반정은 학생을 만나봤습니다. 일단은 뭐 춤도 잘 추고 동생하고도 아주 잘 놀아주고 태권도 보니까 뭐 상장을 여러 개 받을 정도로 굉장히 활동적이고 또 승부욕도 안 되죠.
어우. 예, 아, 다리가 그냥 자기 키보다 높이 올라갔잖아요. 안 되죠.
어, 우리는 아무도 안 될 것 같아요.
예, 예.
여기 있는 다섯 명.
<laughs>
근데 이렇게 활동적이고 승부욕도 강한데도 불구하고 수학만 지금 유독 싫어한단 말이에요. 어머님께서도 굉장히 지금 답답한 상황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다 잘하는 아이들이 있긴 한데 그건 매우 드물고, 이 아이들 태권도 같은 경우에는 좋아하니까 많이 하고 많이 하니까 더 좋아하게 되고 그 시간이 굉장히 즐겁고, 뿐만 아니라 딴 애들하고 비교했을 때 또 잘하니까 또 좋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근데 반대로 수학은 싫어한다는 표현을 많이 썼는데 제가 보기에는 약간 어려워하는 게 아닌가. 잘 안 되니까 하기 싫고 안 하다 보니까 더 못하고 이게 악순환이 계속 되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수학을 완전히 놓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운동은 되게 잘했으니까 거기서 분명히 얘가 원리를 찾긴 찾았을 텐데 이렇게 악순환을 조금이라도 뭔가 흥미를 갖게 해서, 아, 조금 흥미가 가지니까 좀 더 하게 되고 더 하다 보니까 좋아지고 좋아하다 하다 보니까 잘하게 되고 요 호순환으로 바꾸어야 될 이제 마지막 때인 것 같아요.
음.
육 학년 됐으니까.
네.
보면 집에서 하고 그 센터에서의 공부 모습이 되게 달랐잖아요.
네.
이게 센터가 이제 학구적인 분위기도 있고 선생님이 친절하게 틀린 부분을 가르쳐 준다고 하기도 했는데 성적표를 봤더니 조금 이제 많이 부족하다는 내용이 나왔잖아요.
음.
보면은 이제 센터에서 아까 보면 문제지가 이 아이가 아는 문제 유형을 똑같은 문제 유형을 한 페이지에 분량을 줬기 때문에 풀기가 좀 쉬웠던 거죠.
네.
근데 집에서 푸는 문제집은 난이도가 여러 개가 섞여 있고 뒤에는 이제 응용 서술형까지 있으니까 조금 풀다가 힘들어져서 픽 쓰러지고 이제 이랬던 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이에게 맞는 수준을 좀 찾아주는 게 필요하고 지금은 기초가 굉장히 없어 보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제 조금 개인 지도 선생님과 함께 조금 더 보충 지도를 해주시면 어떻겠는지 부탁을 드려서 그런 지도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네.
사실은 이제 어머님이 고민을 말씀하실 때는 아이가 서술형 문제에 좀 약하다라고 고민을 얘기하셨는데 지금 좀 기본이 부족한 것처럼 음. 말씀을 하셔서요. 그래서 정말로 수준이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일단 그 푼 거 자체가 막 글씨 자체가 엉망이었잖아요.
음.
저는 정훈이가 그 제 학교 다닐 때 문제집을 가져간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그 정도로.
아, 그래요?
근데 또 활동적인 아이가 이게 가만히 앉아가지고 수학 공부한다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음.
마음 같아서는 그냥 문제집을 그냥 태권도 앞차기로 날려버리고 싶을 것 같은데, 예, 그래도 꾹 참고 잘하는 거예요, 이 정도면.
아, 그렇네요.
뭐 사실 냉정하게 보면
예.
음.
연산 실력부터 좀 부족한 게 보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것부터 좀 짚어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서술형 문제 뭐 좀 어렵다라고 말을 했지만 연산이 안 되니까 그걸 풀이 과정을 써야 되는데 그 단계부터 어려움을 겪다 보면 당연히 써지는 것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기초부터 좀 챙기는 게 좀 필요하고요.
네.
그리고 흥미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흥미가 없으니까 자꾸 왜 틀렸는지 뭐 <laughs> 궁금하지도 않고요.
그렇죠.
예.
다시 풀어보려도 하기 싫고.
그럼요. 예. 내가 왜 틀렸는지를 알아야 그걸 또 고칠 수가 있을 텐데, 예, 그런 과정이 지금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음.
예.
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좀 짚어보면 십일 번 정도에 보면 아주 간단한 연산 문제예요.
네.
그것만 봐도, 이걸 못했다는 것만 봐도 아주 기본기가 약하고 주의력이나 집중력에 약간 지금 부족해 보이는 것이 보이고요. 그리고 십칠 번 문제 같은 경우 어떤 도형에서 어떤 영역 부분이 어느 정도의 부분이냐 이런 것들이었는데 사실은 십이분의 일을 곱해야 되는데 육분의 일을 곱했더라고요. 이것만 봐도 어떤 도형에 대한 개념, 비율에 대한 개념도 어, 부족해 보이죠.
음.
그래서 연산 개념 부족해 보이고요. <laughs> 도형 개념 부족해 보이고 요즘 여러 군데에 좀 부족한 게 음.
네.
나타나서요. 그래서 우선 어려운 문제는 좀 과감히 좀 피하고 좀 가능한 거, 그리고 좀 기초적인 부분에 좀 집중해서 그런 후행 내용을 제대로 좀 한 다음에 요 현행을 좀 하는 게 지금 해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정말 기초가 약하다 보니 엄마가 가르쳐 주셔도 그냥 이렇게 흘려버리는 건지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좀 궁금해서요, 선생님.
전반적으로 이제 능력은 평균보다 좀 낮은 수준이에요. 그래서 공부가 이렇게 썩 쉽지는 않을 가능성이 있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강점이 공통 그림 찾기, 행렬 추리, 그러니까 추론 쪽에서 약간의 강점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오히려 단순한 반복 암기보다는 그래도 조금 생각하면 가능성이 좀 있는 영역도 좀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네.
그다음에 동기 검사를 좀 해봤는데 학습 동기가 되게 낮아요.
네.
그래서 스스로 나는 공부를 못한다, 잘 안 된다
아.
음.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잘하고 싶은 마음도 별로 없어요.
아유.
그런데 여기 경쟁 동기가 또 있어요. 경쟁 동기라는 거는 지기는 싫은 거예요. 그러면 심리가 이런 거죠.
음.
하고 싶지는 않고 잘 안 될 것 같은데 옆에 있는 친구한테 지기 싫으면 마음 상태가 어떨까요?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겠죠.
예, 그래서 짜증이 좀 많은 상태가 돼 있어요.
음.
그리고요, 예, 수학 성취도 평가를 보면요, 그 현행도 썩 좋은 편은 아닌데요.
네.
후행은 거의 다 망각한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군요.
그래서 풀기 싫다 싫다 이런 표현을 많이 썼는데 못 푸는 거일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볼 수 있고요.
음.
그 엄마하고 이제 공부해서 스트레스를 받는데 잘하는 아이도 엄마가 그 계속 그 지시를 하면 약간 반항기가 있을 수 있는데 잘 안 되는데 지금 안 되는 거를 옆에서 아무리 다그쳐봤자 잘 될 가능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그 선생님은 객관적이고 감정이 좀 덜 하니까 그 선생님하고 그 작은 수의 문제를 좀 차근차근하게 많이 풀었으면 좋겠고, 일단은 공부 시간을 늘렸으면 좋겠는데 집에서는 공부하는 시간이 애가 스트레스니까 오히려 그 센터에서 공부하는 건 괜찮다고 하니까 음.
네. 생기죠. 음. 네. 그렇죠.
거기에서 공부하는 시간을 일단 많이 늘려서 양이 질을 변화하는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수학 평가 점수가 좀 좋지 않게 나와서 어머님이 막상 방송 보시고 너무 마음이 좀 아프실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오히려 이렇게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들여다보니까 어머니 마음도 너무 이해되고 또 아이도 많이 힘들었겠구나라고 생각해서 좀 이해의 폭이 더 서로 넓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수학 평가지 보시면서 또 세심하게 알려주세요, 선생님.
예, 집에서 푼 평가지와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예, 사실 뭐 기본적인 계산 능력이 역시나 부족해 보였고요. 풀이 과정을 보니까 주의력이나 이런 실수 같은 게 많이 좀 보였습니다.
음.
그래서 구체적으로 뭐 사 번, 팔 번, 십육 번 이런 게 분수의 어떤 합차, 간단한 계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는 조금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기본적인 실력들 이런 것들 연산하는 방법들을 많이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 번 같은 경우에는 문제 요구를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어떤 문제였냐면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그랬는데 둘레의 길이를 구했더라고요.
네.
근데 그나마도 그 계산이 또 틀렸어요.
음.
그러니까 주의력이 좀 부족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류별로 따져보면 뭐 약수와 배수라든지 도형의 성질 및 넓이, 뭐 이런 둘레 구하기, 예, 분수의 계산 등 이런 부족한 부분들이 그 써놓은 걸 보니까 좀 잘 보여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메꾸지 않는다면 향후 학습하는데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후행에 좀 더, 계산에, 예, 계산력에 좀 더 집중해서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후행뿐만 아니라 현행을 봐도 기본 연산 실력이 굉장히 부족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필히 후행이 필요한데 사 학년 이 학기부터 후행을 하면은 제 생각엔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단원을 좀 뽑아봤는데 사 학년 이 학기 단원의 경우에는 소수의 덧셈과 뺄셈, 수직과 평행, 다각형 단원을 중점적으로 요 세 단원을 공부를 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오 학년 일 학기는 약수와 배수, 직육면체, 약분과 통분, 분수의 덧셈과 뺄셈 단원을 공부를 하고 이게 마무리되면 오 학년 이 학기에 가서 소수의 곱셈, 합동과 대칭, 분수와 소수의 나눗셈 순으로 해서 요 단계별로 요 단원들을 꼭 잡아야지 이제 육 학년 때 원활하게 수학을 따라갈 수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보면 이렇게 잡은 다음에 공부를 하는 방법은 교과서하고 수학 익힘책 위주로 먼저 거기에 있는 문제를 풀고 개념을 한 번씩 읽어본 다음에 이제 문제집을 구입하실 때는 가능한 한 얇고 그림이 많고 글자가 크며 이야기가 풍부한 그런 것들을 문제수가 적은 이런 걸 한 다음에 그 문제집에서 응용 문제나 서술형 문제는 절대 건드리지 마시고 기본 개념 문제만 푼 다음에 그게 다 끝나면 이제 서술형 응용을 좀 건드려보는
네. 음. 그렇죠. 어. <laughs> 네. 음. 네네.
음.
그런 방법을 추천합니다.
음. 일단 근데 후행을 하려고 해도요, 아이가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음. 후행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저는 좀 아이가 흥미를 가지면서 후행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먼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 힌트가 있잖아요. 정은이가 잘하는 거 뭔가?
태권도!
태권도.
네.
자, 태권도가 재밌는 이유가 있습니다. 딱 처음에 시작할 때 흰띠로 시작해요.
그쵸?
뭐 하나 배우면 노랑띠, 뭐 빨강띠, 품띠, 검정띠 올라가잖아요.
네네.
이 단계대로 뭔가 바뀌는 재미가 있습니다. 후행도 다, 그쵸?
아, 목표가 딱 있네요, 그러니까.
흰색 머리띠부터 딱 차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단계 깨면은 노랑띠로 엄마가 바꿔주고.
어, 괜찮다.
어, 태권도처럼 그것이 흥미가 생기지 않을까.
어. 네.
예.
사실 뭐 어떤 일이든 어떤 성공하는 경험이 흥미를 좀 더 불러일으키고 그러잖아요. 아마 이 정은이는 수학에 있어서 어떤 칭찬을 받았다던가 잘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좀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간단한 연산부터 좀 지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하나하나 어, 거봐 너도 할 수 있잖아 라든가부터 시작을 하셔서 그 흥미의 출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음.
뭐 갑자기 칭찬한다고 <laughs> 그게 되는 게 그 아이의 실력이
아이들은
너무 티나게
갑자기
또, 아이들은 의심이 많아가지고요.
막, 너무 티나게.
아, 엄마 저러다가 금방 또 화낼 거야, 이렇게
예, 갑자기 뭐 실력이
아.
생각해요.
좋아진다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이게 천천히 거봐 할 수 있잖아라는 용기를 북돋아주는 말들이 시작점이 될 겁니다.
음, 네.
그리고 보니까 동생하고 사이가 엄청 좋아요.
음.
동생하고 얘기할 때는 그냥 막 함박 웃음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좋은 점을 공부에 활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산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보드게임 위주로 선택을 해서 함께 놀면 좋겠고, 그리고 곳곳에 수학 체험관이 있고 또 수학 캠프 같은 것들을 요즘에 되게
네. 음, 좋은 방법이네요.
어.
활성화되고 있어요. 수학 박물관도 하고.
네.
그래서 그런 곳들을 좀 정보를 찾아서 동생과 함께 활동을 하면서 체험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엄마하고의 공부와 이런 지적들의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혼자 이어폰을 끼고 콘텐츠를 이용해서 인터넷 강연이라던가 이제 애니메이션 형식으로 개념 하나를 재미있게 푸는 뭐 삼 분짜리 영상 같은 것들이 꽤 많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주로 보고 또 인터넷 강의 이제 후행, 자기 학년보다 좀 낮은 단계 인터넷 강의를 들어서 학습도 익히고요.
음.
또 수학 동화에 딸린 씨디가 있어요. 이 씨디는 수학 동화의 내용을 재밌게 애니메이션으로 풀기도 하고 구연 동화도 하기 때문에 책을 먼저 보고 씨디를 봐도 되고 씨디 먼저 보고 책을 봐도 됩니다.
음.
그럼 두 개가 중복이 되면서 뭔가 내가 아는 얘기가 나온 듯한 느낌이 들어서 흥미를 유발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음.
어.
방법들 추천합니다.
네.
어.
근데 어머님께서 진짜로 많이 걱정되고 답답해 하시는 게 아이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으면 그렇게 탈모가 났을까. 사실은 이게 굉장히 어머님 입장에서 조심스러운 얘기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조심스러울 때는 우리 민성원 선생님의 독한 말이 좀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아.
저는 오히려 어머님께서 이렇게 정은이의 지도에서는 발을 한번 빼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살짝 들었는데 선생님
야, 이거.
그 전문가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 객관적이고 그 다음에 얘를 가르치고 난 다음에는 얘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어떨까요? 네.
근데 엄마는 설거지 하다가도 얘 생각이 나고 밥 먹다가도 아까 그 생각이 나가지고 자꾸 그 얘기를 자꾸 하게 될 가능성이.
그러냐, 밥, 밥 먹고 있는 거 보면 너는 그러고도 밥이 들어가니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엄마와 같이 공부하는 것 때문에 이 아이가 문제가 있으면 그때 뛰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역할을 또 찾아야 될 거잖아요. 사실은 안정적일수록 집중력도 좋아지고 머리 회전도 잘 되기 때문에 엄마가 공부를 열심히 가르치려는 의욕을 내려놓음과 동시에 이제 못 주었던 엄마 본연의 안정적인 따뜻한 역할로 처음에 가려고 하면 힘들겠지만 그래도 어른은 결심하면 아이들보다는 조금 더 빨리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엄마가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그때 보상이 들어가는 거죠. 근데 보상은 뭐 이 아이가 좋아하는 그 금전적 아니면 뭐 음식, 뭐 옷 이런 보상으로 해서 사실은 이런 외적 물질적 보상이 학습 동기에 큰 도움은 안 된다고 그래요.
네. 네.
근데 못하는 거를 잘하게 할 때는 꽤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일단은 못하는 거를 잘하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동안 안 될 것 같았던 수학도 이제 점차 점차 싹이 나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저는 그 민성원 선생님이 항상 그 독서를 많이 하셔가지고 오늘 또 괜히 말 잘못하셔가지고 불난 집에 부채질할까 봐 <laughs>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예, 생각보다 굉장히 그 부드럽게 좋게 잘 설명해 주셨는데 특히 좀 보상 부분이 마음에 들었어요.
네. 아유, 너무 조마조마했어요. 음. 아.
어, 이제 우리 또 정은이가 태권도를 좋아하잖아요. 또 태권도는 특히 또 이, 이 발차기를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발이 예뻐 보이게 이 발가락에다가 좀 네일 아트를 해주는 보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럼 발차기 할 때마다 샤르르 빛나니까 어, 좋잖아요.
아니, 요맘때쯤 애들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죠, 그죠? 예.
어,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음.
근데 지금 민성원 선생님의 말씀처럼 하면 사실 어머님도 굉장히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고 마음이 편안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은 일단 수학에 흥미를 갖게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한 솔루션을 많이 주셨는데요. 우리 정은이가 선생님들의 말씀을 잘 들어서 일단 이 공부의 주체는 우리 정은이 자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적극적인 마음으로 수학에 도전을 해서 꼭 좋은 결과를 얻어내기를 저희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 가지 솔루션이 나왔는데요. 그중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결정적 한 방 들어볼게요.
제 결정적 한 방은 만점입니다. 후행 단계의 쉬운 문제들을 만점 받는 경험을 많이 늘려서 자신감과 흥미를 찾는 게 필요합니다.
예, 제 결정적 한방은 기준치를 낮춰라 합니다. 못하던 거를 잘할 때는 너무 높은 기준치를 갖고 있으면 힘들어지거든요. 약간 낮은 기준치를 반복해서 기준치를 점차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 결정적 한방은 연산입니다. 정은이의 가장 부족한 점은 사실은 연산입니다. 연산을 매일 조금씩 가볍게 하다 보면 분명히 늘어납니다. 실력은. 그런데 많이보다는 조금씩 매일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교과서의 익힘책 정도의 수준의 문제를 자주 풀어보기 바랍니다.
네, 우리 이리 씨의 결정적 한방 궁금합니다.
네, 제 결정적 한 방은 사랑합니다, 고객님. <laughs> 이거, 이겁니다.
뭐예요? <laughs> 부담스럽네요.
<laughs> 부담스럽죠?
네.
아, 하지만 약간 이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정은이가 집에서 엄마가 자꾸 이 짜증을 내가지고 집에서 공부하기 싫다고 했잖아요.
네. 아, 네네.
어, 사랑합니다 고객님은 이제 어머니한테 제가 하는 부탁입니다. 우리 그 콜센터 직원분들이 친절하잖아요.
음.
이렇게 밝고 친절한 목소리로 우리 정은이한테 좀 칭찬을 많이 해주면 정은이가 공부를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
네네.
어머, 맞히셨어요, 고객님. <laughs> 일취월장하셨습니다, 고객님. 하면서 <laughs> 하면은 뭔가 재밌고 또 이러면서 막 웃기도 하면서 서로 이렇게 좀 대화도 되고 하면서 오히려 어, 공부할 수 있는 더 분위기가 나지 않을까.
아, 너무 좋은 방법 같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이걸로 준비했습니다.
음. 어머님 이거 적극 추천합니다. 사실 저도 아이들하고 얘기할 때 답답하고 이렇게 욱할 때 있죠. 사실 이렇게 막 한데 오! 이런 생각 들 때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제가 무슨 생각하냐면, 아, 나는 방송을 하는 거다. 출연자다. 이렇게 생각하면 갑자기 아이들이 너무 괜찮아 보여요. 그러니까 어머님께서도 이렇게 해서 이 마음속에 그 응어리를 풀어내시고 내려놓으시면 아마 어, 정은이가 훨씬 더 예뻐 보이실 겁니다. 어머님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근데 사실 우리 정은이가 이제 겨우 초등학교 육 학년이잖아요. 음. 얼마든지 발전할 수 있고 얼마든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시기이니만큼 오늘 선생님들께서 주어주신 솔루션을 잘 익혀서 수학과 좀 더 적극적으로 대면할 수 있는 그런 정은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